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예, 이번 영상은 예, 어, 이재명 정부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어, 지금 벌써 올해 이 차 추경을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자, 자, 이번 이 차 추경에서 그러면 어떤 지원 사업들이 어, 예상할 수 있을까요? 자, 한번 예상의 단초가 되는 것이 올해, 예, 지난달이죠. 오월 달에 일 차 추경이 있었거든요. 예, 그때는 이제 윤석열 정부였지만 일 차 추경이 있었는데 그때도 에이아이 추경이라 불릴 만큼 에이아이 관련된 어떤 지원 사업들이 각광을 받았습니다. 자, 이번 이 차 추경도 지금 또 에이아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떤 사업을 예상할 수 있을까요? 자, 이 영상을 통해서 음, 각, 각각의 산업 area에 계신 창업자분들이 나의 창업 아이템과 또 에이아이를 어떻게 어, 연계시킬 수 있을 것인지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아, 지원 사업의 기회가 상당히 많을 것입니다. 어, 나의 스타트업이 에이아이 솔루션을 개발해야 되는 업체여야만 하는가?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자, 일 차 추경 때 나왔던 지원 사업들을 보면 어, 우리 회사가 꼭 에이아이 솔루션을 개발해야 하는, 개발하고 있는 회사여야지만 어, 에이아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 그 부분 제가 좀 강조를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부에서 이렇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으니까 우리나라의 예산을 담당하고 있는 기획재정부에서 이 차 추경 논의를 착수했다고 하네요. 자, <coughs> 네, 일 차 추경 때 십삼조 팔천억 원이 어, 추경이 편성되었거든요. 자, 이번 이 차 추경 때는 더 큰 규모로 이십조 원 이상이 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지원 사업도 당연히 늘어나겠죠. 자, 일 차 추경 때, 자, 일 차 추경 예산으로 어떤 새로운 사업들이 만들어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추경 때 어떤, 어, 특히 에이아이와 연계된 그 지원 사업들이 만들어졌는지 한번 복기를 하면 이번에 이 차 때 어떤 사업들이 만들어질 것인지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예, 중소벤처기업부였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예, 일 차 예, 추경 예산을 통해서 백억 원을 이 스케일업 팁스 사업을 증액시켰습니다. 그래서 올해 스케일업 팁스 어, 신규 과제가 백두 개에서 한 오십 개를 더, 어, 뽑게, 더 선, 선발하게 되었고요. 공고문에서도 아예 얘기를 하고 있죠. 에이아이 분야의 과제를 집중적으로 발굴하여 지원할 계획입니다. 자, 이 차 추경도 아마 예, 에이아이 분야의 과제를 집중적으로 발굴해서 지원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 이 스케일업 팁스 추경, 추, 추경 사업 때, 아, 기존에 없던 내용이 추가되었었거든요. 지원 분야에. 왜냐면 일 차 추경도 에이아이 추경이었기 때문에 에이아이와 관련된 아이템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어, 지원 분야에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을 추가시켰거든요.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케일업 팁스 사업은 초격차 십 대 분야, 그리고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 및 탄소중립 분야라고 해서, 어, 뭐 배터리, 반도체, 뭐 바이오 이렇게, 어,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 안에 백이십사 개 품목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자, 스케일업 팁스가 뭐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어, 지원 분야가 여기서 다 끝났었거든요. 자, 근데 올해 스케일업 팁스 추경에 추가적인 지원 분야를 열어놨죠. 자, 이 품목 내 에이아이 분야 및 적용 기술까지, 예, 이 품목이 아니라도 이 품목과 관련된 어떤 에이아이 기술, 예, 그 분야까지, 예, 지원하는 걸로 문호를 열었습니다. 자, 어, 자, 이 차 추경 준비하시는 분들은 내 아이템이 꼭 인공지능 개발 솔루션이 아니어도 됩니다. 나의 아이템은 예를 들어서 뭐 조-, 제조업과 관련된 아이템인데 거기에 에이아이 분야의 기술을 끌고 오시면 되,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부분 유심해서 아이템을, 어, 예, 어, 디벨롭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스케일업 팁스 때는 이렇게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예전에는 그냥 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품목 안에 예를 들어서 뭐 화합물, 전력 반도체 소재라든지 이렇게 품목이 있었는데, 이번에 일 차 추경 때 스케일업 팁스가 문호를 개방하면서 이 전력 반도체 소재와 연결될 수 있는 에이아이 기술까지도 다, 어, 어, 예, 지원 사업의 범위로, 어, 포함을 시켰습니다. 자, 일 차 추경 때, 자, 문화체육관광부도 그 추경 예산의 일부 백육십오억 원을 문체부가, 예, 에이아이 컨텐츠 제작 추가 지원이라는, 어, 추경 사업, 예, 기존에, 예, 없었던 사업을 추가적으로 공고를 했었습니다. 자, 이 문체부 에이아이 컨텐츠 제작 사업도, 자, 이 차 추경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좀, 예, 좀 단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한국콘텐츠진흥원, 예, 문체부의 산하기관이죠. 코카죠, 코카. 보통은 뭐 영상 컨텐츠 제작 지원 요렇게 표현을 해요. 뭐 드라마 제작 지원, 뭐 영화 제작 지원, 뭐 단편 제작 지원 하는데, 추경 사업, 예, 에이아이 추경이었기 때문에 에이아이에 관련된 지원 사업을 대폭 늘으라는 그런, 음, 네, 뭐 기재부나 이런 음, 그, 그 가이드라인이 있었겠죠. 그래서 어, 예, 문체부에서 어, 추경 사업으로 이렇게 에이아이 영상 컨텐츠 제작 공고를 했습니다. 자, 공고문에서도 이렇게 추경 사업이라고 꼬리표를 어, 달았었네요. 자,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영상 컨텐츠 제작 지원이라 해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컨텐츠 개발. 예, 그냥 컨텐츠 개발, 그냥 드라마, 그냥 뭐 단편 영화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요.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되기만 하면 신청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내가 단순히 컨텐츠 드라마 이렇게 제작하는 기업이었고 에이아이랑 내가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에이아이 기술을 끌고 오시면 이 사업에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컨텐츠 개발 그리고 유통하는 데 필요한 어떤 어, 비용을 지원하는 예, 사업이었죠. 그래서 오 점 오 개월 동안 음, 사업이 시행되는데요. 현재 공고 중에 있습니다. 유월 구일까지 접수 마감인데요. 보시면 에이아이 영상 컨텐츠 제작 지원, 예, 장편, 단편 제작 지원. 이거는 일반 영상 컨텐츠 제작 지원하고 똑같은 사업이에요. 코카에서 원래 하고 있던 사업입니다. 근데 추경으로 에이아이가 꼬리표가 앞에가 하나 붙었죠. 즉 뭐냐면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예, 생성형 에이아이 등. 자, 에이아이 기술을 끌고 오시면 됩니다. 자, 에이아이 기술, 내가 꼭 드라마 제작, 제작 쪽에, 영상 제작 쪽에 하기 때문에 우리는 내부에는, 내부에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개발자가 없다 하고 없어서 포기하실 필요가 없죠. 왜? 요즘 생성형 에이아이, 에이아이 기술은 특히 산업부 쪽에서는, 산업부 쪽에서는 에이아이 기술을 그냥 툴로 보고 있습니다. 툴로. 그래서 산업부에 더 큰 뭐 백억 이상 넘어가는 과제들도 그 에이아이 과제, 에이아이 관련된 아이템들을 지원을 하는데요. 에이아이가 목적이 아닙니다. 요즘은 에이아이가 툴로서 예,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내가 장편 드라마, 단편 드라마 이런 영상 컨텐츠 제작 기업도 충분히 예, 에이아이를 개발할 수 있는 외주사랑 어, 컨소시엄을 꾸리든지 아니면 외주 용역으로 예, 예, 끌고 오시면 된다는 됩니다. 예, 지원 대상은 중소기업이 들어갔었죠. 그래서 어, 단편과 장편에서 예, 최대 이억 원씩 여덟 개 기업, 그리고 최대 이천만 원 뭐 열 개씩 이렇게 어, 지원을 했습니다. 지원을, 어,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유월 구일까지 현재 접수를 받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콘텐츠진흥원에서 또 추경 사업으로 인공지능 컨텐츠 제작 지원 사업을 만들었어요. 아까는 영상 컨텐츠 제작 지원인데 어, 요 사업은 약간 그 영상 컨텐츠 제작 지원과 중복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약간 달라졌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신기술 융합 컨텐츠 제작 지원입니다.
보시면 최종 결과물이 영상물인 경우는 지원이 불가하고요. 아까 영상물 제작하는 것은 지원 사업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별 이와 좀 차별화된 어떤 에이아이 기술과 컨텐츠 산업, 영상이 아닌 음악, 게임, 웹툰 이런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간 음악, 게임, 게임, 웹툰 쪽 어떤 아이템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이 결합된 예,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 뭐 미디어 아트, 예, 미디어 파사드 뭐 이런 융합형 컨텐츠를 제작하네요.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의 뭐 가상 아이돌, 예, 뭐, 뭐 이세계 아이돌, 이세돌인가요? 하여간 그런 디지털 휴먼 장르를 중심의 어떤 컨텐츠를 제작하는 예, 그런 내용도 있네요. 자, 그래서 어, 이 사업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뭐 중소기업들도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선도형, 진입형, 협력형인데 이번 공고에서는 선도형이 열 개, 진입형이 열여덟 개, 그리고 협력형은 별도 수요기업 선정 후 별도로 유월 초에 공고를 한다고 합니다. 선도형 같은 경우는 최대 칠억 원에서 열 개 과제, 예, 그리고 진입형 같은 경우는 최대 이억 원에서 열여덟 개 과제. 자, 추경 사업이 갑자기 떨어졌죠. 이거는 처음에 작년 연말에는 예상할 수가 없었는데 갑자기 떨어졌기 때문에, 자, 이것이 중요한 게 있죠. 아이템이 준비가 된 기업들은 갑작스런 대응에 빨리 대응하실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지금, 지금 이 차 추경 때 지금 어떤 사업들이 떨어질지 모르죠. 어떤 사업들이 뭐 문체부에서는 또 이 사업을 좀 증액시켜 가지고 어, 이 아이템 그대로 해서 또 추가적으로 모집할 수도 있는 거고요. 왜냐하면 요즘 한국 K 컨텐츠들이 뭐 오징어 게임 쓰리도 지금 또 나온다고 하죠. 그래서 한국 컨텐츠 기업 컨텐츠 아이템들이 지금 글로벌하게 좀 대박을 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성과를, 성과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성과가 많이 나온 사업들 같은 경우는 그냥 모집 개수를 이 차 추경 때 더 뽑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업에 좀 놓치신 분들은 자, 이런 아이템, 에이아이 기술과 내가 하고 있는 아이템, 내가 하고 있는 분야가 어떻게 결합하면 될지, 자, 그 부분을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자, 준비가 되면 언제든지 대응하실 수가 아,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자, 우리 기업이 에이아이 솔루션 개발 스타트업이 아니더라도 자, 이 차 추경 에이아이 관련된 지원 사업들 쏟아질 텐데 신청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단 어, 내가 전통산업을 하고 있다면 나의 전통산업 분야에 어떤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이 되면 훨씬 고객도 편해지고 우리 스타트업도 또 어, 어떤, 어떤 사업화 모델이 생길 수 있을지 그 부분을 항상 고민해 보십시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